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을 일으킨 산업전사 여러분, 김익수입니다. 다가오는 명절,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가요? 젊었을 때는 명절이 그렇게 좋더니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명절이 오면 한숨부터 나왔죠. 아이들 용돈, 부모님 용돈, 명절 선물, 직원 상여금, 끝없이 이어지는 지출 목록에 외상대금까지 챙겨야 했으니 명절을 쇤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사업 같았죠. 그게 다 함께 잘 살자는 우리 정신이었지만 이제는 왠지 모를 허전함이 남는다고요? 오늘은 그 허전함의 정체를 함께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 후배가 그러더군요. 선배님은 그때 왜 그렇게 명절마다 돈을 쓰셨어요? 라고. 제가 뭐라고 답했는지 아세요? 그게 다 우리들의 책임감이었어. 명절은 단순히 쉬는 날이 아니라 한 해 동안 고생한 사람들에게 보상하고 가족들에게 사랑을 표현하는 우리만의 방식이었지. 비록 내 주머니는 가벼워져도 그 얼굴에 스치는 웃음을 보면 마음이 든든했다 라고 말이죠. 맞습니다. 우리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져야 할 때입니다. 우리 스스로를 위한 명절을 만들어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아무리 똑똑해도 우리들의 지혜와 경륜, 그리고 따뜻한 마음은 따라올 수 없습니다. 우리들 스스로의 마음을 먼저 챙기는 것, 그것이 바로 어르신으로서 후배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장 큰 유산이 아닐까요? 우리는 텅 빈 나무로 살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고 이제는 우리 스스로가 그 열매를 맛봐야 합니다. 이번 명절에는 그래서 어쩌라고 라며 한숨 쉬기보다 우리 함께 잘 살아보자 라고 서로의 어깨를 토닥여주는 건 어떨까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 좋은 정보 주변에 꼭 공유해주시고 함께 잘 살아봐요. 구독, 좋아요는 우리 세대의 힘이 됩니다.